신료들은 이번 거란의 반란을 일개 변방의 폭동 정도로만 생각하는가 봅니다. 허나 내 생각은 다르오. 지금의 거란은 돌궐보다도 더 위험한 족속들이요. 상대는 대조영과 이해고요. 그들에 대해서 설장군만큼 아는 사람은 천하에 어디에도 없을 것이요. 더 늦기 전에 거란을 멸족시킬 생각이요. 짐을 도와주시오, 설장군.
<laughs> 폐하, 이 설인귀가 노구를 이끌고 대체 무엇으로 폐하를 도울 수가 있겠사옵니까?
이것 보시오, 설장군.
영주에서 보고 들은 말을 얘기하라면 다 하겠사옵니다. 허나 그것뿐이옵니다. 더는 기대하지 마시옵소서, 폐하.
곧 대규모 토벌대를 조직할 것이요. 대총관직을 설장군께서 맡아주시오.
폐하, 즉 대총관이라고 하셨사옵니까?
이번 일을 맡을 사람은 설장군밖에는 없소이다.
<laughs> 폐하, 이 설인귀 나이가 얼마인지 아시옵니까?
천하는 그대의 나이 따위를 기억하지 않소. 오직 설인귀라는 그 이름 석자만을 기억하고 두려워할 뿐이요.
하오나 폐하, 이 나라에는 내노라 하는 유능한 장수들이 수두룩하옵니다.
대조영과 이해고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설장군밖에는 없소이다.
폐하,
장군께서 끝내 이 나라의 중대한 위기를 외면한다면 짐도 그냥 두고만 볼 수는 없소. 결정하시오. 짐과 이 나라를 위해 용단을 내릴 것인지 아니면 끝내 불충을 선택할 것인지.
잠시만, 잠시만 생각할 시간을 주시옵소서, 폐하.
장군, 생각하고 자시고 할 것이 무엇이 있사옵니까? 어찌 보면 폐하의 판단이 옳으신 것 같사옵니다. 장군이 아니시면 누가 대조영과 이해고를 꺾겠사옵니까? 이 홍패는 장군께서 세상을 향해 마지막으로 포효하는 모습을 꼭 보고 싶사옵니다. 당장 수락하십시오, 장군.
장군! 장군! 방금 영주에서 세작들이 소식을 보내왔습니다. 이진충이 영주에서 나라를 선포한다고 하옵니다.
어야!
장군!
나라를 선포한다. 이진충이 왕의 등극을 한다.
폐하, 어서 용상에 오르시옵소서.
황제의 자리이옵니다. 폐하께서 그 주인이시옵니다.
어서 오르십시오, 아버님.
대거란국 만세! 황제 폐하 만세!
그동안 우리 거란은 초원에서 숱한 멸시와 냉대를 받으며 살아왔다. 우리가 다시 이 영주 땅을 되찾고 우리의 힘으로 지난 수백 년의 한을 풀게 되었다.
이 땅의 모든 백성들과 거란국의 모든 문무신료들은 들어라! 예, 우리가 이뤄낸 이 위대한 역사를 우리의 힘으로 지켜내야만 한다. 우리가 다시 터전을 빼앗긴다면 우리 부족의 운명은 영영 장담할 수 없게 될 것이야. 명심들 할지어다. 조운의 새로운 역사는 지금부터 나 이진충과 더불어 시작될 것이다.
황제 폐하 만세! 만세!
서기 696년 당나라 감독관의 폭정을 견디다 못한 이진충은 마침내 조문회를 죽이고 스스로를 무상가한, 즉 황제라 칭하며 거란족의 완전한 독립을 선포한다. 이는 당시의 북방 역사를 뒤흔들 만큼 중대한 사건이었다. 욱철이 이끄는 돌궐족과의 오랜 싸움에 지쳐있던 당나라로서는 또 하나의 커다란 적이 생기게 된 것이다. 이 거란국의 등장은 곧 이어질 발해의 건국의 결정적인 변수로 작용하게 된다.
무엄하구나! 당나라의 사신은 거란국의 대가한께 예를 갖추거라!
당치도 않소! 영주 자사 이진충은 예를 갖춰 당나라 황제 폐하의 영을 받드시오!
뭐라?
영주자사! 저놈이 저게 죽을라고 저...
폐하! 지금 당장 저자를 없애버리라 명하시옵소서!
그만하여라! 그래, 당나라 황제가 무슨 연유로 사신을 보냈느냐?
우리 황제께서 그대들에게 직서를 내리셨소.
읽어보거라.
영주 자사 이진충 들을지어다. 짐은 일찍이 이진충과 손만영에게 끝까지 충성을 다하라는 의미에서 진충이란 이름을, 자손 만대 번영하라는 뜻으로 만영이란 이름을 하사하였다. 허나 그대들은 무엄하게도 당나라의 은공을 배신으로 되갚고 말았다. 이에 짐은 이진충과 손만영에게 하사한 이름을 거두고 새로운 작명을 하사하니 그 깊은 뜻을 되새기고 뼛속 깊이 반성할지어다.
폐하의 존성대명이 적혀 있사옵니다. 하온데
폐하의 존함이 이진멸이라. 그리고 손만참이 이진멸이라고.
이진멸과 손만참, 충성을 다하라는 이진충과 자손 대대로 번영하라는 손만영이란 이름 대신 측천여제는 반드시 멸족을 시키겠다는 진멸과 자손 만대 참수를 시키겠다는 만참이란 이름을 적어보낸 것이다. 이것은 곧 거란국에 대한 당나라의 강력한 선전포고였던 것이다.
대체 연유가 무엇인가?
무슨 연유를 물으시옵니까?
이런저런 이유를 만들어서 왜 나를 피하느냔 말이네.
피하다니요. 당치도 않사옵니다.
일부러 피하지 않는다면 자네를 보기가 이렇게 어려울 리가 없네.
대가왕께서는 북방을 비추는 태양이시옵니다. 하늘에 떠있는 해를 피한다고 피해지겠사옵니까?
뭐라? 태양! <laughs> 자네들이 나를 들었다 놨다 하는구만. <laughs>
당나라에서 사신이 왔다고 들었사옵니다. 화친을 하자는 것은 아닐 테고.
진멸, 손만 참이라.
거두절미하겠네. 대조영, 자네가 나를 좀 도와주게. 이번에 당나라는 대규모 원정군을 조직할 것이야. 거란국의 사직이 천년만년 이어지느냐, 아니면 나 이진충에서 끝나느냐, 기로에 쓴 전쟁이 될 것이야. 자네가 나를 한 번만 더 도와주시게. 나는 자네를 아주 잘 알아. 자네와 이해고가 힘을 합친다면 저 당나라도 무섭지 않네. 이번 전쟁의 승패는 자네 손에 달려있다도 과언이 아닐 것이야.
저 역시 거두절미해서 말씀드리겠사옵니다. 유민들을 먼저 돌려주십시오. 타협의 여지는 없사옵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유민들을 먼저 내어주십시오.
알겠네. 내 자네의 뜻대로 유민들을 내어주지. 허나 자네도 명심해둘 것이 있어. 이 영주 땅이 당나라 손에 들어가면 어디를 가든지 유민들을 지켜내지 못할 것이. 자네가 유민들을 모으는 목적이 무언가? 우리 거란국처럼 자네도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서가 아닌가. 그러기 위해서라도 이 영주 땅이 당나라 손에 넘어가서는 아니 돼. 자네와 내가 힘을 합쳐야 된단 말이네.
우리가 배신하는 일을 염두에 두시고 하시는 말씀이라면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것이옵니다.
금란이옵니다.
들거라.
밖에 거란 군사들이 오고 있사옵니다.
거란 군사들이라니.
이해고 장군이옵니다.
이해고가
폐하를 모시러 왔다. 어서 비켜서거라.
기별을 했으니 곧 나오실 것이오. 여기서 기다리시오.
야, 이놈들아! 여긴 우리 땅이야! 너희 놈들이 뭔데 기다리라 말을 하는 거야?
입 닥치라고 이 갓나 새끼. 와 오밤중에 언성은 높이네.
뭐? 갓나 새끼? 야, 이놈아! 내가 왕년에 설계된 줄 알아? 나 장군이야! 거란국의 유격장군!
<laughs> 무식이 유격장군.
그래!
유격 장군님이시다.
야, 이놈아! 너는 내가 누군지 아느냐? 난 늑대야. 마도산의 늑대.
뭐? 늑대? 생긴 거 보니 더럽게는 생겼다.
뭐라? 살다 보니 별 더럽게 생긴 놈한테 더럽게 생겼다는 소리를 다 듣네.
마도산에서 도적질 하던 놈이 있다더니 그게 바로 네 놈이구나.
뭐라? 도적질? 내 이래! 아유, 등서야. 야, 이놈아! 우린 용맹스러운 돌고래 전사들이야!
닥치거라! 나라도 없는 놈들이 어디서 설치느냐?
이런 갓나 새끼, 울고 싶은데 뺨까지 때려주네. 좋아, 다 덤비라. 국적 불명들한테 한번 맞아보라, 씨!
언제 때리냐? 자네가 여긴 웬일인가?
소장이 엿듣고 싶사옵니다. 폐하께서 여긴 어인 행차시옵니까?
오늘은 이만 돌아가겠네. 황궁에서 보세.
장군, 드디어 유민들을 동모산으로 보낼 수 있게 되었사옵니다.
이진충과의 협상에 성공을 하신 것이요. 경하드립니다, 형님.
경하드립니다, 형님.
아버님은 지금 어디에 계시느냐?
처소에 계시오.
유민들을 인솔해가는 일은 아버님과 숙부님들께서 맡아 하실 것이다. 너희들은 곧 있을 당나라와의 전투에 참가하게 된다.
알겠습니다.
신 유관도 안무대사 설인기 황제 폐하의 부르심을 받고 왔사옵니다.
어서 오시오, 설장군. 그래, 장군을 보필할 장수들은 다 선별하셨습니까?
실은 그 문제로 폐하께 드릴 말씀이 있사옵니다.
말씀해 보시오.
일전에 이해고에게서 도망쳐 나온 장현우와 마인절이 있사옵니다. 그들을 중용케 해주시옵소서.
그들은 짐의 명을 수행하지 못한 죄로 관직을 삭탈당했소이다.
하오나 폐하, 그들은 변방에서 수많은 전투를 경험한 장수들이옵니다. 또한 이해고 수하에 오래 있어 누구보다도 이해고를 잘 알고 있사옵니다.
장군의 뜻이 그러하시다면 그들을 중용토록 하시오.
황은이 망극하옵니다, 폐하. 하온데 폐하, 지금 옥소에는 이문이 갇혀 있사옵니다.
그래서요, 이문도 중용을 하시겠다는 말씀이시요?
그리 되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폐하.
그건 아니 돼요.
폐하.
이문은 영주 폭동을 진압하지 못하여 사태를 이렇게 악화시킨 장본인이요. 아직 국문을 열기도 전에 죄를 용서하고 형벌을 면하게 해줄 수는 없소.
폐하, 이문이 비록 임무 완수를 실패하여 죄는 짓고 있지만 이문은 아주 뛰어난 장수이옵니다.
이문 말고도 우리 당나라에는 뛰어난 젊은 장수들이 많소이다.
하오나 폐하, 대조영을 사질에 모아놨던 장수는 이문밖에 없사옵니다. 이번 전쟁이 거란국과의 싸움이라고는 하나 엄밀히 보면 대조영과 힘을 합친 이해고와의 전쟁이옵니다. 장현우와 마인절이 이해고를 잘 알고 이문이 대조영을 이긴 적도 있사옵니다. 그러니 이들의 중용은 반드시 필요하옵니다, 폐하.
이문까지. 좋소. 장군의 뜻대로 하시오.
황은이 망극하옵니다, 폐하.
장군! 장군!
가 먼저 좀 씻고 오너라.
대체 무슨 속셈이시옵니까?
두서없이게 무슨 소리냐?
무슨 욕을 보이고 싶어서 소장을 수하해 두려는 것이옵니까?
영졸, 네 놈이 어지럽혔으니 네 놈이 치워야 할 게 아니냐?
차라리 옥소에 갇혀 있을지언정 난 이번 원정에 불참할 것이옵니다.
그래, 죽어도 내 밑엔 못 있겠다.
더 이상 하고 싶은 말도 없습니다.
이문이 네 이놈! 나는 언젠가 네 놈에게 마지막 표효를 할 것이라고 말을 한 적이 있었느니라. 기억하느냐?
이번 전쟁은 내노라 하는 놈들이 다 뛰어들었다. 거란의 이진충과 손만영 이해고, 대조영과 대중상까지. 내가 편안한 여생을 박차고 이 싸움에 뛰어든 연유가 바로 그것이니라. 쟁쟁한 놈들 다 내 손으로 없애 최후의 승자로 남기 위해서 이 설인귀가 천하를 향해 마지막 표효를 하기 위해서 나섰느니라. 알겠느냐?
당나라 대군이 영주를 공격한단 말이옵니까?
전쟁 전에 유민들을 다 데리고 나오려고 했다마는 상황이 여의치가 않게 되었다.
소자 영주 땅으로 가겠사옵니다. 가서 아버님을 도와드리겠사옵니다.
그건 아니 된다.
어머님!
다나, 그건 나 역시 허락할 수가 없구나. 전장에 나가기엔 넌 너무 어리다.
아버님 역시 제 나이 정도에 전쟁터에 나가셨다 들었사옵니다. 허락해 주시옵소서.
네가 정령 아버님을 돕고 싶다면 새로 이곳에 온 유민들을 정착시키는 일을 돕거라.
어머님!
그게 진정으로 네 아버지를 도우는 일이니라.
장군, 단이도련님이 사라지셨사옵니다.
단이가 사라지다니 그 아이가 어디에? 아버님,
조영이한테 간 모양이로구나.
너무도 멀고 험한 길이옵니다.
하하하, 아비를 닮은 아이로구나. 조영이도 그 나이 때에 평양성에서부터 고려성까지 나를 찾아왔었느니라. <laughs>
우리가 이 전쟁에 참전하는 것은 두 가지 목적 때문이. 첫째는 영주에 남아있는 고구려 유민들의 목숨을 지키기 위함이고, 두 번째는 이곳 영주의 평화가 곧 북방의 평화와 직결된다는 생각 때문이.
아울러 우리는 이 전쟁에 동맹군의 자격으로 참전했음을 분명히 밝혀두는 바요. 또한 전쟁이 끝나고 나면 유민들을 내어주겠다는 약조를 반드시 지켜주시오.
그 모든 요구 조건을 거란국 대간의 명예를 걸고 수락하겠노라.
우리도 조건이 있소이다. 아무리 동맹의 관계라고는 하나 모든 군대에는 군율과 체계가 있기 마련이요. 해서 이번 동맹군의 총사령은 여기 계신 이해고 장군께서 맡을 것이며 모든 작전과 지휘는 우리 거란 쪽에서 맡게 될 것이요.
총사령을 이해고 장군께서 맡는 것은 이의가 없소이다. 허나 작전과 지휘까지 하달받는다면 그것은 동맹이 아니라 상하의 관계가 될 것이오.
두 개의 머리를 가진 말은 어느 한쪽으로 달려나갈 수가 없소이다. 두 개의 작전과 두 개의 지휘부는 있을 수가 없기 때문이요.
그렇다고 우리 보고 그대들의 지휘를 따르란 말이오.
입 닥치라오. 그게 무식의 동맹이야.
관둡시다. 다 때려치고 그냥 돌아가십시오, 장군.
네 놈들이 이대로 성문을 나서면 무사할성 싶을 줄 아느냐?
이것들이 지금 우리를 협박하는 것이야!
뭐 이것들!
뭐라?
그만두라거라! 대체 폐하 앞에서 이 무슨 무례한 짓들인가? 폐하, 이런 동맹이라면 아무리 힘을 합쳐도 적을 이길 수가 없사옵니다.
난 대조영의 모든 요구 조건을 수락하겠노라고 했다. 대신 대조영도 지휘권만큼은 거란에 맡기고 이해고의 명을 받들어야 한다. 그리하겠는가? 아니면 나 역시 더는 유민들을 내어줄 수가 없네.
폐하! 폐하께 아뢰옵나이다. 지금 당나라 토벌대가 유관 땅에 집결했다옵니다.
유관? 군사의 수가 총 얼마나 된다더냐?
20만에 육박하는 대군이 옵니다.
20만! 20만 대군 유관에 집결해 있다.
지금 저 북방에는 천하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두 세력이 있다. 그 하나는 서북방의 돌궐이고 또 다른 하나는 영주에서 반란을 일으킨 거란족이다. 우린 지금부터 이곳 유관의 사령부를 두고 군사들을 나누어 영주로 총진군할 것이니라. 이에 각 예하부대와 장수들을 발표할 것이니 모두들 똑똑히 새기도록 하라. 은폐야.
예, 장군. 지금부터 각 예하부대와 사령관들을 발표하겠음. 제1군 사령은 유관도 안무부사 이문, 제2군 사령은 유구모의 대장군 장현우, 충! 제3군 사령은 자위위 대장군 이다조, 충! 제4군 사령은 산홍소경 바인절, 충! 제5군 사령은 좌응양이 대장군 조인사, 충! 제6군 사령은 정룡이 대장군 고경성, 제7군 사령은